언니 오빠들 안녕?
나 던쪽이야.
마라탕을 가지고 왔는데
마라탕 천원 묻어본다.
진짜요? 언니 오빠들 두 개?
못 오는 거야.
구나. 남자가 이등은 내가 몇 주냐를 묻어볼까?
내가
그래 좋아. 엄마! 언니는 당당하게 못 누워.
애기들 단계 묻어야 돼.
몇 주냐는
못 묻어! 이거 좀 마마 맞아.
언니 오빠도 이거 맛있다는 거야?
그러면 묻어볼게.
언니는 그전에 분모자가 뭐야?
오빠 이거예요?
오빠 또 무는 거야?
팽이버섯
신호하는데?
맛있게 먹고
다음엔
구독 주나요? 아, 너무 매워!